나 모기 물렸어. 너무 가려워. 괜찮아. 착하지?
내 이름은 츠키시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바빠서 집에 없는 일이 많았다. 그래서 근처에 사는 히카리 누나와 자주 놀곤 했다. 히카리 누난 아주 귀엽고 자상한 사람이었다.
같이 갈까? 괜찮아. 사과하면 다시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친구와 싸우고 나서 학교에 가지 않으려고 하면 용기를 북돋아줬다. 시험을 못 봐서 침울해하며 돌아가는 길에도
열심히 하면 금방 오를 거야. 내가 가르쳐줄게.
누나는 나를 위로해줬다. 내게 있어 누나는 눈부시게 빛나는 천사 같은 존재였다. 하지만 애 취급은 더 이상 싫다. 히카리 누나에게 어울리는 남자가 되고 싶다.
츠키시로는 정말 예의 바르구나. S고등학교에 합격할 정도로 머리도 좋고. 게다가 수석 입학이라니 대단한데?
고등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는 열심히 공부해 히카리 누나와 같은 S고등학교에 입학했다.
오랜만이야, 츠키시로.
아, 히카리 누나! 3년 만의 만남이었다. 우리 집이 이사를 간 이후 첫 만남이었다.
입학 축하해. 못 본 새에 엄청 많이 컸네. 수석으로 들어오다니 나보다 더 똑똑한데?
누나는 변함없이 눈부셨다. 하지만 이제 나도 어엿한 고등학생이니까 더 이상 애 취급은 하지 않겠지? <laughs> 아니야, 히카리 누나도 많이 이뻐졌네.
어떠냐, 나의 백브레이크가! <laughs>
누나는 갑자기 레슬링 기술을 걸었다. 아, 뼈 맞았어. 이런 데서 부끄럽게 뭐 하는 거야. 내려줘.
나 프로레슬링 매니아거든. <laughs> 앞으로는 자주 만날 수 있겠네?
방금 그건 대체 뭐야? 갑자기 레슬링 기술에 당하긴 했지만 입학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네가 이번 시험 1등이라면서?
굉장히 평소에 어떻게 공부해?
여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게 됐다.
그보다 얘 피부도 좋지 않아? 맞아. 츠키시로? 즐거워 보이네.
히카리 누나?
아, 2학년의 히카리 선배다. 소문대로 이쁘네.
츠키시로 아는 사이야?
아, 응. 어릴 때 자주 같이 놀던 사이야.
츠키시로, 이제 여자들 사이에서 잘 놀고 다니네. 어릴 땐 여자들이 자주 괴롭혀서 내가 위로해줬는데 말이야. <laughs>
아, 잠깐만 누나!
조르기!
아, 아파! 여자애들이 다 보고 있는 와중에 히카리 누난 내게 기술을 걸었다. 이런 약한 모습 보이다니 부끄러워.
<laughs> 반응 진짜 귀엽다니까. 츠키시로는 여전하구나.
그 후로도 계속
츠키시로 히카리 선배가 부르는데.
나는 2학년인 히카리 누나의 반에 불려가게 됐다.
거기서 나는 매일 히카리 누나에게 레슬링 기술을 당했다.
츠키시로 반응 너무 귀여워. 중독성 있어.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니까.
저기 봐. 히카리 동생 아니야?
귀여워. 나 남자한테 레슬링 기술 처음 걸어봐. 엄청 재밌다.
제발 그만해! 언제부턴가 나는 히카리 누나의 친구들에게도 레슬링 기술을 당하는 처지가 돼버렸다.
찾았다. 오늘은 내 차례라고. 자.
으악! 히카리 누나에게 어울리는 남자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서까지 애 취급을 당할 줄이야. 결국 나는 매일 방과 후 프로레슬링에 빠삭한 친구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 겨우 이 정도로 프로레슬링 매니아를 이길 수 있겠냐? 나는 계속 단련했다. 아직 멀었다! 힘들어도 꾹 참고 버텨냈다. 반드시 누나에게 내 기술을 먹여주겠어! 몇 개월 뒤.
츠키시로, 스스로 우리 반에 찾아오다니 웬일이야? 드디어 너도 프로레슬링에 빠져버렸구나. 이?
로메로 스페셜! 그 순간 나는 갈고 닦은 기술로 누나를 굴복시켰다. 어떠냐? 나한테 한 방 먹은 소감이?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다시는 애 취급하지 말라고! 그때부터였다. 히카리 누나의 상태가 이상해진 게. 누나는 넋이 나간 듯이 얌전해졌다. <laughs> 진짜로 얌전해졌네? 이런 미인이랑 레슬링을 할 수 있다니 최곤데. 아, 재밌었다. 자, 여기 돈. 이렇게 남학생들에게 둘러싸여 레슬링 기술을 당하는 와중에도 누나는 반응도 없고 아무 저항도 하지 않았다. 정말 다른 사람처럼 얌전해졌다. 히카리 누나, 나한테 진 게 그렇게 충격적이었어? 누나가 맨날 나를 애 취급이나 하니까 그렇잖아. 앞으로는 나를 제대로 남자로 봐달라고. 알겠지?
싫어.
힘을 좀 더 실어. <laughs> 간다!
아, 잠깐만, 싫어. 옛날부터 츠키시로를 남자로서 의식하고 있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나도 모르게 그만 애 취급을 하고 말았어. 여태까지 애 취급하고 부끄럽게 해서 미안해.
그 후로 히카리 누난 솔직하게 바뀌었다. 프로레슬링 놀이는 그대로 졸업했다. 굳이 레슬링을 하지 않아도 스킨십을 하는 일이 자연스러워졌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